네, 라이트쎈 수학 이 이백육십일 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다음을 구하라 이랬는데요. 자, limit h가 영으로 가까워질 때 마이너스 사에이치분의 에프에이치인데요. 여기 뒤에 뭔가 아무것도 없네요. 그쵸? 그래서 마이너스 에프 제로 플러스 에프 제로에 마이너스 f 마이너스가 아니라 사에이치였군요. 자, 이렇게 해서 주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는요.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f prime 영이 되겠습니다. 자, 뒤에 있는 녀석은요. 플러스 limit h가 영으로 가까워질 때 요거 마이너스 에프 사에이치에 마이너스 묶어냈으니까 에프 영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나서 밑에가 어, 마이너스 사에이치가 있었단 말이야. 그러면 이 마이너스는 이쪽에다 준다고 했을 때 얘가 다시 f prime 영이 되는 거죠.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일 f prime 영에다가 플러스 f prime 영이니까 사분의 삼 f prime 영이 오른쪽에 있었던 육과 같은 거겠죠? 저변에 삼으로 나누면 f prime 영은 결국 사를 곱해서 팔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f prime 영 구하는 것이었습니다.